On top of that, AI Artificial Q paper under the brand name Cash IQ draws an automatic
여러분은 많은 자동매매 프로그램 판매처에서 나오는 광고 보면서 의구심 안 드세요? 첫째, 정말 수익 저거 진짜일까? 둘째, 왜 프로그램 스펙 정보 밝히지 않을까? 남들이 못 따라오는 기술과 비밀이라서? 웃기는 말이다. 셋째, 왜 그리 사무실 자랑을 할까? 알아서 판단하시길. 그 흔한 장비 시스템 현장 자랑은 안 하던데 매출도 좋던데 왜 프로그램은 안 보여줄까? 판매하기 전에는 무조건 수익 난다고 몇 개월에 몇백 퍼센트 수익 내는 광고 보신 적 있을 겁니다. 손실 나면 어쩔 건데? 어떻게 해줄 건데? 그런 질문이나 생각을 하신 적 있죠? 과연 광고처럼 보장, 수익 보장, 몇백만 원으로 수억 번다. 과연 그럴까요? CASH IQ는 수익 공유한다는 바람으로 고객 수익을 위해 분석, 대책, 서포트하겠습니다. 무엇보다 다른 재테크보다는 낮게 최선을 다할게요. 사용해보세요. 요즘 치킨집도 몇 억 있어야 할 수 있죠? 프로그램 가성비 좋게 만들었어요. 돈 많은 분들은 오지 마세요. 절박한 분들만 참여하세요. CASH IQ에서 만든 프로그램 사용 설명하겠습니다. 시간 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